달고 사이콘 달고 나서 악셀 밟아보면은 가볍고, 악셀 가볍고 엔진도 조용해졌어. 조용해졌어. 그리고 차 나가는 것도 좋아. 신바다 바로 나가고.
원래 힘 좋아 이 차는. 힘이 너무 좋아 미션을 못 견뎌 이 차.
근데 더 반응 빠르다고. 터보 가동되기 전에도 얘가 힘을 써요. 발을 조금만 대도 나가는 거야. 지금도 creeping 조금만 대도 나가잖아. 더 밟으면 더 무지 나가니까 누가 운전해도 덜 밟을수록 변속이 빨리 들어가. 그 수동에서, 응? 그 운행하다가 현재 몇 단인지 알려면은 이렇게 하시면 돼. 이게 수동 뭐 D 아니야? 수동에서 1로 치는 거구나. 1로 딱 쳐. 그러면 현재 몇 단이 나와. 여기 1 보여? 일자? 여기서 2단 치면 들어가잖아. 눈길에서 2단. 그래서 현재 뭐 100km다. 현재 몇 단일까? 그럼 뭐 8단 치면 돼. 전부 다 더 빨리 들어간다고. 악셀 덜 밟기 때문에. 예? 근데 저 보니까 7개, 6개 단 거대. 응? 맞죠? 그러니 이거 뭐 막 비용이 많이 나가대. 계산해 보니까. 응? 이거 시동권 유지.
그래서 알았어.